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오늘 경매 얘기 해볼 건데요. 팔월 한 달 동안 경매가 스물두 건, 세 건, 음, 또 중간에 더, 어, 많이 나와서 거의 뭐 서른 건 가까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신건들은, 어, 유찰돼서 이제 구월로 넘어오기도 했고요. 또 중간에 취하되거나 변경된 것들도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자, 그런 가운데 다른 아파트들이 얼마에 낙찰됐는지 음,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것 먼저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팔월에 낙찰된 세종시 아파트. 뭐 어떤 분들은 세종시 뭐 전세가율이 노답인데 세종시 아파트를 누가 사냐 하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세종시 아직 더 떨어질 건데 왜 사냐, 세종시를 사는 건 뭐 미쳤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외부에서 보시는 분들은 또 본인들 나름대로 그렇게 말씀하실지 몰라도 세종시에 또 애정을 가지고 나는 세종시에서 살겠다 또는 세종시 투자를 해서 꽤 재미를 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타이밍이라는 걸 누구나 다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팔월에 진행된 세종시 아파트 경매 중에 낙찰된 매물들 얼마에 낙찰됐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팔월 구일에 있었던 가재마을 사 단지입니다. 제가 위치나 이런 것들은 자세한 얘기는 지난 영상에서 다 해드렸기 때문에 결과만 말씀드릴게요. 가재마을 사 단지 사백십사 동 이천사 호 이십구 평 칠십사 점 구팔 타입이네요. 감정가는 사억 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게 지금 신건이었거든요. 지난번 제가 영상 소개할 때 사실 신건은 자세히 말씀 안 드리고 넘어갔었어요. 왜냐하면 웬만해서는 신건에 낙찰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번 유찰되고 나면 그때 가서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팔월 진행해서 두 건이나 신건인 상태에서 낙찰이 되었어요. 그 바람에 제가 소개할 기회도 잃어버렸죠. 그런데 사실 신건인 상태에서 백 퍼센트 넘는 감정가로 낙찰을 받아가신 분들인 경우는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아, 아쉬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유찰되고 그거보다 그래도 조금 싸게 가져가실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혼자 들어오셔서 그 백 퍼센트가 넘는 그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 가셨거든요. 아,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요 가재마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어, 한 명 들어오셔서 백일 퍼센트, 그래서 사억 칠백만 칠십 원, 네, 한 사억 칠백만 원 정도 선에서 낙찰을 받아 가셨습니다. 가재마을 사 단지였고요. 그리고 팔월 십일에 진행됐던 경매 첫마을 육백칠 동 천오백일 호. 음, 여기가 꽤 괜찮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요 세대 삼십삼 평형이었고요. 한번 유찰되어서 최저 매각가가 삼억 사천칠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삼십삼 평형을 삼억 사천칠백구십만 원이니까 엄청 싸 보였죠. 서른두 분이 경매에 참여하셨고요. 낙찰가율이 구십칠 점 오구 퍼센트였습니다. 이 첫마을이 생각보다 낙찰가율이 높게 나오네요. 백 퍼센트에 거의 가까운 백 퍼센트 좀 넘기도 하고 또는, 어, 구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낙찰들을 많이 받아가십니다. 그래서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낙찰 받아가셨고요. 자, 그리고 팔월 십육일에 진행됐던 도램마을 십팔 단지 천팔백삼 동 칠백일 호 삼십삼 평형이었습니다. 한번 유찰되어서 최저 매각가가 사억 사천이백만 원이었네요. 도램마을 중에서도 상대적으로는 조금, 음, 인기가 덜한 단지이기도 했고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의 낙찰이 되었습니다. 삼십삼 평형인데 사억 칠천사백십만 원. 그래서 실제로 좀 전에 보셨던 첫마을하고 비슷한 금액대로 받아갔는데요. 이게 감정 시점이 달라서 그래요. 이게 세종시가 좀 많이 떨어졌을 때 감정이 되었던 경우가 있고 세종시가 한참 좀 올랐다가 아직 덜 빠졌을 때 감정이 되었던 것들이 있고 뭐 요런 차이들이 좀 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팔월 십육일에 진행됐던 경매 첫마을 육백십이 동 이천사백사 호 삼십삼 평형이었고요. 역시 신건이었는데요. 제가 신건이라서 아마 자세히 설명 안 해드렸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view가 아마 이십사 층이고 육 단지 이 정도 되면 view가 꽤 잘 나왔을 거예요. 감정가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 신건이었고요. 어, 요걸 한 분이 들어오셔서 오억 오백팔십칠만 팔천오백 원에 낙찰받아 가셨네요. 낙찰가율이 백이 점 이 퍼센트. 한 오억 되시면 거래가 되는 금액이 아마 오억에서 오억 초반 요 사이였을 거예요. 그래서 물건이 좀 좋으면 오억 뭐 이, 삼천 요렇게도 될 수 있었을 텐데 뭐 어떤 분이 낙찰 받으셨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물건을 아마 육, 예를 들어서요. 육 단지에 요 정도 평수에 view가 좀 잘 나오는 데를 몇 번 살려고 시도를 하셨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나와 있는 매물이 뭐 한 오억 천이었다. 그래서 아, 요거 뭐 한 이천만 원 깎아주면 거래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계좌번호를 받아주세요 했는데, 음, 한참 뭐 될 듯 될 듯 하다가 아니에요. 요즘 시장이 조금 좋아지는 것 같아서 저는 오억 천도 아니고 한 오억 이천, 오억 삼천 받아야 팔 거예요. 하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물건을 한번 놓치죠. 거, 거기 또 한번 해준다고 했던 것 때문에 일, 이천 더 주는 게 아까워서 보통 진행이 잘 안 됩니다. 그러면 비슷한 또 다른 세대를 찾죠. 그래서 이제 거기도 뭐 조절해서 한 오억 될 것 같아요 하고 이제 부동산이 말씀을 하시니까 그러면 오억 정도에 한번 보겠습니다. 물건 보고 아, 마음에 드네요. 뷰도 잘 나옵니다. 음, 계좌번호 받을 수 있을까요? 했더니 또 매도하시는 분이, 어, 약간 망설이시는 거죠. 지금 여기 근처에 같은 평형 우리보다 뷰도 별로 안 좋고 층도 별로 안 좋은데, 어, 오억 천에 거래가 됐다네요. 계-, 계약금 들어갔다네요. 그러면 우리도 뭐 오억 천 이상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하고 말하는 바람에 오억에 살 수 있었던 걸 또 한 번 놓쳐요. 또는 내가 하려고 했는데 누가 그 앞에서 홀딱 그 물건을 가져가 버려요. 그러면 이제 마음이 좀 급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물건을 보면 음, 사억 구천오백이고 내가 원래 오억이나 오억 천에도 지금 그 정도 물건을 살려고 마음을 먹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왠지 이 물건에 대해서 오억 정도는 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들어오면서 오억보다 조금 더 높게 써서 낙찰을 받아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마 한 번 유찰이 된다 하더라도 거의 사억 뭐 팔, 구천에서 낙찰이 됐을 가능성은 높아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현재 거래되는 금액에 민감하게, 어, 노출되셨던 분들은 조금 더 주더라도 안전하게 내가 낙찰을 받아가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천마을 지금 낙찰이 됐었고요. 다음 거는 팔월 십칠일에 진행됐던 여기 엄청 많이 들어오셨어요. 오십칠 명인가 들어온 걸로 기억해요. 가온마을 십 단지입니다. 상당히 인기가 많은 동이죠. 그런데 일 층이었어요. 천팔 동 백일 호 일 층인 게 상당히 아쉬웠지만 두 번 유찰이 돼서 상당히 금액이 많이 떨어졌었어요. 삼억 이, 삼억 칠천이백사십만 원이 최저 매각가였거든요. 그런데 낙찰은 결국 한 번 유찰됐을 때보다도 높은 육억 이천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 해서 팔십이 퍼센트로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한 육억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지난번에 들어오셔서 요거보다 싸게도 받아가실 수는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 어, 못 보셨을 수 있죠. 그랬다가, 어, 지금 떨어진 걸 보고 여기 지금 주변에 매물로 나와 있는 게 칠억에 나와 있는 게 보이고 그거 뭐 이, 삼천을 깎아도 육억 오천은 넘어야 사니까 넉넉하게 좀 생각하셔서 육억 이천대에 낙찰을 받아 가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팔월 이십삼일 날 진행된 범지기 마을 십일 단지 두 군데가 있었어요. 한 번씩 유, 유찰돼서 거의 사억 이천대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최저 매각가가. 범지기 마을 천백팔 동 천백사 호 삼십삼 평형이었는데요. 요 세대는 비슷하게 이제 우리가 예상한 금액 정도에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칠십칠 퍼센트에서 낙찰 받으셨고 사억 오천구백만 원 정도였어요. 천만 원 더 쓰셔서. 자, 그 정도는 아, 뭐 경매로, 어, 받아갈 만한 그런 금액이구나. 뭐 조금 더 낮게 썼어도 되겠다 싶긴 한데 뭐 요 정도면은 어, 리저너블 해 보임, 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요 범지기 마을 천백이 동 천백이 호 역시 삼십사 평형 팔십사 타입이었는데요. 요 타입을 오억이 조금 넘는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 가셨어요. 팔십이 퍼센트의 낙찰을 받으셨고, 어, 오억 백이십만 원에 받으셨네요. 그래서 요건 약간 높게 받았다 싶긴 했는데 아마 여기가 이제 양창 구조고 조금 공원 쪽으로 뷰가 시원하게 나오는 쪽이라 약간, 어, 원래부터도 요 세대는 좀 탐나게 생각하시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오억 정도의 낙찰을 받아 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변경되거나 취하된 건들이 있었고요. 또 팔월 이십삼일에 가락마을 육 단지 육백이 동 삼백삼 호, 가락마을 육 단지는 오 구 타입만 있는 곳이잖아요. 여기 지금 거래하려면 아마 삼억 후반대까지 금액이 올라온 것 같아요. 삼억 거의 한 이천, 삼천까지 내려갔었다가 이제 쭉 지금 거의 일억 가까이들 회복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억 가까이 지금 매물가는 아마 올라왔을 텐데요. 어, 팔십팔 퍼센트에 삼억 사천이백이십만 원으로 낙찰을 받아 가셨습니다. 자, 그리고요. 팔월 이십팔일에 어, 세 건의 경매 진행됐었는데 한 건은 취하가 됐고, 새뜸마을 일 단지 백구 동 백사 호 사십사 평형, 여기도 일 층인 게 좀 아쉽기는 했지만 제가, 어, 큰 평수에 좋은 학군 원하시는 어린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은 여기, 어, 좀 잘 보시라 했었는데요. 여기도 낙찰가율 팔십이 퍼센트인 육억 구천십만 원에 낙찰받아 가셨습니다. 뭐 금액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어, 좀 관심을 가지셨던 호려울 마을이에요. 보람동 호려울 마을 구 단지 삼십사 평형이 있었습니다. 구백칠 동 이천이백일 호였기 때문에 층도 좋았고요. 자, 여기도 꽤 많이 들어오셨던 것 같고 낙찰가율은 구십일 퍼센트에 오억 오천이백십만 원에 낙찰을 받아 가셨습니다. 네, 지금 여기 호려울 마을 구 단지 삼십사 평형에 요 층 정도 되면 아마 육억 이상 주셔야 될 거예요. 오억 후반대도 요런 매물은 찾기가 쉽지 않을 거라 뭐 육억 천, 이천 요렇게 달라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상황을 잘 아시는 분 같으면 오억 오천 정도면 내가 괜찮게 받아가는 거다 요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알고, 어, 낙찰 받아가셨네요. 자, 그리고 팔월 이십구일에 진행된 경매 중에서도 취하된 것도 있고, 가재마을 사 단지 사백십 동 천사백일 호 삼십삼 평형 최저 매각가가 사억 오천삼백육십만 원이었네요. 어, 여기가 낙찰가율 칠십일 퍼센트인 사억 육천백만 원에 받아가셨습니다. 뭐 요 정도 금액이면, 음, 괜찮게 받아가셨어요. 이렇게 뭐 비싸게 받았다 요렇지는 않은 느낌이기는 합니다. 약간 그 사억 오천대가 사실 제가 좀, 어, 간당간당하다, 한 번 정도 더 유찰되고 조금 더 싸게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은 드렸었는데, 어, 뭐 요 정도면 크게 차이 나지는 않게 받아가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락마을 이 단지 이백팔 동 사백오 호가 있었네요. 삼십구 평형이었고요. 여기를, 어, 낙찰가율 구십육 퍼센트인 육억 백만 원, 거의 육억 정도에 받아가셨으니까, 음, 지금 전반적으로 낙찰가율이, 어, 생각보다 지금 높죠. 어, 세종시 아마 거래하시려고 보면 매매가가 내 마음에 들게 싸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 금액이면 그래도 싸게 사는 거다 싶은 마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낙찰받아 가시거든요. 그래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계속 낙찰가율이 올라온다. 백 퍼센트 이상에도 받아가는 사람이 있고 구십칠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에서 낙찰가가 나온다고 하는 것을 조금 염두에 두신다고 하면 내가, 어, 지금 저렴한 매물 요 정도 사는 게, 어, 더 기다렸다가 더 떨어지면 살까? 지금 이게 비싸게 사는 게 아닐까? 요런 걱정은 살짝 접어두셔도, 어, 괜찮지 않을까 싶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이렇게 팔월에 낙찰된 것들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구월에 진행되는 세종시 아파트 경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